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무료 추천 보령제약을 추천을 드렸고요. 네, 추천드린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은 어떤 종목을 공략을 하셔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음, 자, 오늘 제가 이제 아침에 카페에 이제 매일 아침에 글을 올려드려요. 매일 아침에. <clears throat> 자, 무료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매일 아침에 이렇게 글을 올려드리면은 여러분들이 휴대폰 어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네이버 카페 앱으로 실시간 알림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알림 설정하는 방법도 이렇게 쭉 전부가 안, 전부 다 안내가 되어 있고, 자, 오늘은 네, 이렇게 아침에 기본적인 가이드 글도 남겨드리고 인사 나누고, 자, 장 초반에 할 게 없어서 조금 쉬라고 말씀드렸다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보령제약 당일 단타, 네, 반등 노리는 매매다 말씀드렸고, 자, 그리고 나서 슈팅이, 네, 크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엊그저께는 제가 이제 알로이스를 추천을 드려가지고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알로이스, 알로이스를 엊그저께 추천드려서, 네, 조금 높게 사긴 했어요. 네, 상한가 가고 어제 폭등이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네, 보령제약, 네, 보령제약을 아까, 네, 추천을 드렸고, 네, 그쵸. 그리고 이제 분봉 보시면은 제가 한 요때쯤에 추천드렸어요. 요때쯤에 추천드려서, 네, 조금 눌렸다가 이제 폭등이 나왔습니다. 얼마 안 오른 것 같지만 엄청 올랐어요. 네, 엄청 올랐고, 자, 그리고 자, 요렇게. 자, 그리고 제가 오늘은 지금 장중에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열두 시 이십이 분인데, 어, 장중에 영상 만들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그 병원, 네, 수술하는 일정이 있어서 오늘은 영상을 조금 일찍 만들고 있습니다. 그 주식도 주식이고 뭐 돈도 돈이지만 결국에는, 네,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 네, 컴퓨터 앞에만 앉아 있다가 결국엔 그 건강을 잃어버렸습니다. 네, 뭐 심각한 병은 아니고, 네. 자, 어쨌든 그래서 지금 장중에 영상을 이렇게 만들고, 만들고 있고요. 어제는 엊그저께는 그 상단 매매법, 오늘은 눌림 반등 매매법, 그리고 뭐 지난 최고형 글들 <laughs> 보시면은 뭐 돌파 매매, 눌림 매매, 뭐 장초반 매매 등등 좀 우리 카페 회원분들이 어 좀 여러 가지로, 잠시만요. 네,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좀 공부를 하실 수 있게 다양한 케이스들을 조금 어, 알려드리고 있어요. 네, 우리 카페는 주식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제시하고 이렇게 조금, 네, 어, 공부 실력이 늘 수 있게 이렇게, 어, 뭐 이렇게 길을 제시해드리는 요런 카페입니다. 네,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료들도 많이 있고요. 자, 그래서 보령제약 급등이 나왔고 급등을 넘어서 오늘 폭등, 네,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마무리됐고, 네, 엊그저께는 이제 알로이스, 네, 사서 상한가 갔다가 어제는 알로이스가 폭등이 나왔고, 자, 뭐 어제랑, 어, 오늘뿐만이 아니고 <clears throat> 최근에는 제가 조금 너무 정신없이 바빠서 그 조금 요 최고회원 좀 신경 못 썼는데, 최근에 한 일주일 빼고는, 네, 이거 최고회원 이제 한, 어, 지금 이 년, 네, 이 년 한 사 개월? 네, 요 정도 운영이 되고 있는데, 아, 우리 카페는 지금 십 년 차입니다. 십 년 차. 네, 카페 제가 제 손으로 직접 개설한 카페고요. 음, 십 년 동안, 네, 운영을 해온 카페입니다. 십 년 차 운영 중인 카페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지난 최고위원 회원 근데 글 보시면은, 어, 지난 뭐 이 년 사 개월간 어마어마한 성공률, 거의 뭐, 네, 거의 구십구 퍼센트에 가까운 성공률, 일 년에 손절을 한두 번 할까 말까 그래요. 네, 손절하더라도 그날 바로 복구 하, 할 때가 많고, 네, 손절을 거의 뭐 일 년에 한 번 할까 말까, 뭐 그렇고, 어마어마한 성공률, 그리고 여기에서 뭐, 어, 급등주, 폭등주, 대시세 나오는 종목, 상한가 가는 종목, 허구한 날 잡아드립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뭐 제가 말로 이렇게 아무리 떠들어봐야 소용없고, 지난 글들 전부 다 자료로 남아 있습니다. 자료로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들 시간 나실 때 한번 쭉 살펴보세요. 잠시만요. 기침이 좀, 네, 잠시만요. 네, 지난 글들 쭉 살펴보시면은, 어, 조금 놀라실 수도 있어요. 네, 성공률이 뭐 아주 높고, 그리고 시장에서 이슈가 되었던 뭐 급등주들, 폭등주도 거의 대부분 잡아들여서 조금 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 어, 너무 과장하지는 않고 하여튼 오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그리고 요거, 어, 직접 보시고, 네, 어, 우리 카페 좋은 카페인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음, 뭐 카페 오셔서 한 <clears throat> 이, 삼 일만 보시면, 이, 삼 일만 보시면, 아, 여기 카페 진짜, 진짜인지 아닌지 바로 느낌이 오실 거예요. 네. 우리 카페는, 네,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최고회원 무료 급등주 추천, 휴대폰으로 실시간 알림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료로 주식 강의 영상, 네, 동영상 강의 영상들이 있고, 어, 주식을 어떻게 배워야 되는지, 어떤 순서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영상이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다른 데서 보던 뭐 강의 영상이나 주식 관련 영상이랑 좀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정말 쉽고, 네, 금방, 네, 따라 하실 수 있게 설명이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무료로, 네, 종목 정보, 네, 공유할 수 있는, 어, 그 게시판도 있어요. 우리 카페 또 고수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좋은 카페다 보니까 고수분들이 오셔서 정착을 하셨고, 왜냐면 우리 카페 <clears throat> 그 키보드 워리어라고 하죠. 네, 그 인성 빠그라진 애들, 네, 벌레같이 막 여기 막 여기 온라인이라고 막 시비 털고 다니는 애들, 그런 사람들 그냥 전부 다, 다 싸그리 싹 다 강타해버립니다. 네, 그리고 고소까지 해서, 네, 보복까지 해드려요. 그러다 보니까는 카페가 깨끗한 클린 카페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 카페 고수분들이 좋은 종목들도 네, 많이 공유를 해주고 계십니다. 무료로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네, 다양한 자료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리고 분명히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분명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카페는 <clears throat> 네이버에 인베스트 와이즐리, 네, 여기 화면 왼쪽에도 크게 보이시죠? 이렇게 검색해서 오시면 되고, 아니면은 네, 여기 조금 치기 어렵다 하시면은 음, 주경 주식이라고, 네, 주경 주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카페 글이 뭐라도 하나 보일 겁니다. 네, 그럼 그 글 클릭해서, 어, 오시면 되고, 그 저는 이 제 본명입니다. 주민등록증에도 지금 박혀있고 태어날 때부터 쓰던 제 본명이고, 그 이름, 얼굴, 전화번호, 네, 전화번호 몇십 년간 사용한 전화번호 다 공개하고 카페 운영하고 있어요. 어, 이런 게 왜 중요하냐? 우리 카페 후기 조작 알바가 없는 깨끗한 주식 카페입니다. 이런 게 왜 중요하냐? 어, 여기 요 글 보세요. 네, 요거 기사 보시면은, 자, 나는 주식방송 댓글 부대원이었다. 뭐 바람잡이라고 그러죠. 네, 조작, 네, 이런 거, 네, 그리고 후기 조작, 네, 요런 거. 네, 주식업계에 특히 요런 게 많이 판칩니다. 방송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겠죠. 네, 이런 거에 안 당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어, 그런데 우리 카페는, 어, 단 한 건이라도 조작이 있으면 카페 폐쇄해버리겠다라고, 네, 회원분들한테 그냥 공지를 드렸어요. 네, 깨끗하게 운영되는, 네, 클린 카페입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사기꾼들 많습니다. 네, 조심하셔야 돼요. 네, 자, 어쨌든, 네, 카페 오시면은, 음, 자, 여러분들 카페 오시면은 모바일로, 아니, 휴대, 아니, 피씨로 오시면은 요, 요 화면이 먼저 보이실 거예요. 여기 동영상이 있는데 요거 재생 버튼 누르셔서, 어, 저기 뭐야, 음, 카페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우리 제휴 사이트도 있는데, 네, 제휴 사이트 이용하는 방법까지, 네, 싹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서 미리 숙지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 모바일로 오시는 분들은 모바일 화면 한가운데서 지금 여러분들이 네, 보고 계시는 휴대폰 화면 한가운데서 살짝 위쪽에 보시면은, 아, 여기 캡처를 하나 해서 넣어야 되겠다. 네, 어, 보시면은 그, 요 글, 카페 이용 방법이라고 공지글이 있, 있습니다. 한가운데서 살짝 위쪽에 보시면 그거 터치하시면은 요 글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도 이제 영상이 걸려 있으니까 요거 보시면서 카페 이용 방법 숙지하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그, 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어, 다양한 자료들이 많이 있어요. 네, 우리 카페 그 고수분들도 많이 있고, 어, 좋은, 네, 글도 많이 있습니다. 자, 어, 지금 뭐 시간이 몇 시야? 열두 시 반밖에 안 됐지만은, 음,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지금, 지금 하락장, 지금 장 하락이 깊어요. 네. 최근에 지금, 그쵸? 이번 주 들어서 그 지수가 계속, 네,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근데 이런 장인 와중에도, 자, 주경님 감사해요. 최고회원 하트 보령제약, 그죠? 보령제약 단타, 그죠? 보령제약. 그리고 K님도 잘하고, 뭐 이외에 우리 카페 이제 제휴, 제휴 사이트 더버프 매니저님들도 그렇고, 자, 보세요. 그쵸? 어, 수익 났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어, 이렇게 감사글을 올려주시면 제가 <clears throat> 더 보람을 느끼고 더 열심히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감사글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우리 카페는 근데 단 한 건의 알바도 없습니다. 단 한 건의 알바도 없어요. 그쵸? 보세요. 그쵸? 네. 자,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는 다양한 자료들이 많이 있으니까는, 어, 최, 이번 주 들어 장 계속 폭락, 폭락, 폭락입니다. 네. 그죠? 그런데 우리 카페는 그래도, 네, 어, 수익의 향연. 네, 네, 카페 여러분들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이번 주 일요일에는 제가 수술을 하고 나서 일요일, 원래는 제가 매주 일요일 밤 아홉 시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해서 그 종목 추천도 드리고, 뭐 주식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하고, 뭐 공부, 공부 방법도 알려드리고, 뭐 여러 가지 꿀팁도 알려드리고 그렇게 하는데, 이번 주에는 제가 그 수술 받고 회복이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번 주 만약에 방송을 못하게 되면은, 어, 그러면은 한 일요일 점심쯤에 공지를 드리도록, 하-, 못하게 되면, 네, 못하게 되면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여기, 자, 제 거 채널, 어, 유튜브 채널 구독, 네, 그리고 지금 영상 보시는 영상 좋아요, 네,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사실 유튜브를 그렇게 열심히, 네, 많이, 어, 하지는 못하고 있는데, 어, 뭐 이제 바쁜 게 조금 어느 정도 해소가 돼서, 어, 영상도 자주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카페는 다음 주에도 역시나 좋은 종목들 많이 추천드릴 거고, 좋은 정보들 많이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어, 카페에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네, 그 다음 주에 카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